멋지게 은퇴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게 지도자의 길을 겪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중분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그런 시간을 좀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했는데 최근 몇 년간은 얼굴이 전혀 저희가 볼 수가 없어서 그 가장 나에게 힘을 주고 옆에서 나를 지켜줬던 분께서 좀 많이 아프시다고 얘기 들었어요. 정확한 변명이 어떻게?
처음에 대장암부터 시작했어요.
대장 그러다가 좀 전이가
머리 쪽으로 와서 이게 더 급하다 그래서 이제 이거부터 했죠. 머리부터.
머리부터
너무 힘들거든.
좀 갑자기 몸이 아프신 건가요? 어떻습니까?
발병을 갑자기 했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진행이 됐던 거죠.
진행이 됐는데도
몰랐던 거예요.
모르시고
무심했든지 그냥 짜증만 냈던 것 같아.